나와 쇼군은 이제부터 블랙박스를 조사할 거야. 당장은 모르겠지만 언젠가 내용을 알게 되면 말해줄게. 아, 그건 그렇고 유정 씨가 너에게 할 말이 있는 것 같아. 가서 이야기를 들어봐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할게. 정말 고마워. 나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너에게 고마워하고 있어. 넌 우리 모두의 영웅이야. 절대 포기하면 안 돼.
저희와 함께 싸워주세요. 기다렸어요, 바이올렛 씨. 우선은 이 말부터 해야겠군요. 정말 고마워요. 여러분 덕분에 데이비드를 쓰러뜨리고 유니온과 세상의 미래를 지킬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지고의 원반도요. 그 원반은 저희가 책임을 지고 지금보다 더 엄중하게 감시하도록 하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이 지켜주신 유니온을 더 나은 유니온으로 만들겠다고 약속드리겠어요. 유니온의 간부로서 그리고 한 명의 인간으로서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네요. 고마워요. 정말로.
별 말씀을요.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. 그럼 이제 늑대개 팀의 미래를 생각해봐야 할 것 같군요. 우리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?
그것과 관련해서 부탁드릴 게 하나 있어요. 트레이너 씨께 말씀을 전해주셨으면 해요. 유니온 타워의 옥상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말이에요. 당신도 괜찮으시면 와주셨으면 해요. 함께 이 악몽을 끝내요.
우리 늑대개가 이 싸움을 끝낼 거다. 응? 김희정 부국장이 날 불렀다고? 유니온 타워의 옥상이라. 알겠다. 전해줘서 고맙다. 우선은 내가 먼저 올라가도록 하지. 너도 잠시 뒤에 꼭 올라오기 바란다. 올라와서 네 눈으로 직접 바라보는 거다. 네가 목숨을 걸고 지켜낸 것들을 말이지.
우리는 이길 거다. 이길 때까지 싸울 거다.
트레이너 씨.
이제 다 끝났군.
아니요. 이제 겨우 시작됐을 뿐이에요. 이번 사태로 인해 유니온의 치부가 드러났어요. 유니온은 새롭게 바뀌지 않으면 안 돼요. 제가 유니온을 바꾸겠어요. 검은 양 팀과 함께요.
당신들이라면 할 수 있을 거요.
아니요. 우리 힘만으론 무리예요. 우리가 승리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건 여러분 늑대개 팀 덕분이에요. 그런 의미에서 트레이너 씨, 당신과 늑대개 팀에 내려진 수배령은 현 시간부로 백지화시켜드릴게요.
그래 주시겠소?
물론이에요. 지금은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전사가 필요한 상황이니까요. 정식으로 유니온의 클로저가 돼서 우리와 함께 싸워주세요.
우리 같은 자들을 받아들여도 괜찮은 거요.
괜찮아요. 책임은 제가 지겠어요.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을 보호해드리겠어요. 그러니 계속 검은 양 팀과 유니온을 도와주세요.
제안을 받아들이기 전에 하나만 묻겠소. 당신은 데이비드처럼 되지 않을 자신이 있어?
제가 그 질문에 드릴 대답은 하나뿐이에요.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관리하는 아이들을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.
흠, 그거 꽤 멋진 대답이군. 제안을 받아들이겠소. 명령을 내려주시오. 이제 우리는 당신의 도구요.
아니요. 여러분은 도구가 아니에요. 여러분은 새로운 클로저예요.
우리의 의지를 보여줄 때가 왔다. 우리의 의지를 보여줄 때가 왔다.